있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전에 찾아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정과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아, 절망에서 희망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절망 가운데 빠지고 또 어려움 속에서 힘든 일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가장 높아요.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제도 뉴스 보니까 어떤 여자가 높은 고층 빌딩에서 막 떠내리, 떠내리게 내리갔다고 막 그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 고난이 닥치고 또 절망이 닥칠 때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봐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절망에서 희망으로, 여러분 절망의 끝에 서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될 때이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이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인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말씀을 나눴던 성경 묵상 말씀 가운데 이제 엘리사가 살고 있는 성읍에 아람 군사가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사환이 이제 엘리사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지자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 성읍에 이렇게 많은 적군들 아람 군사가 쳐들어와서 우리는 다 죽게 생겼습니다. 우리는 위기입니다. 절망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엘리사가 걱정하지 말아라 하고 함께 기도하니까 영안이 열렸어요. 영안이 열리고 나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그 적군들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사원이 그때서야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천군과 천사를 보내주시고 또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주셔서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난의 순간에 대해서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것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한 번 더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한 번 더 감사하기.
그래요, 여러분. 상황이 어렵고 힘들면 악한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자꾸 어둡고 절망, 또 부정적인 마음을 주는 거예요. 안 된다. 그것 봐 어렵지. 해도 소용없어. 자꾸 부정적인 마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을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자꾸 긍정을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도 응답이 없습니까? 기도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은혜와 형통을 주시는 줄로 준비하시는 것이라고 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탤런트가 있는데 이 탤런트가 십팔 년간을 무명 생활을 했대요. 그런데 얼마 전서부터 이제 스타로 뜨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요즘에 어 여러 가지 어 그런 드라마에 나와서 이제 인기 스타로 부각이 된 거예요. 그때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어 만약에 당신의 아버님이 살아계셨다라면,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만약에 살아계셨다라면 당신이 이렇게 스타가 됐는데 당신에게 어떤 말을 해주셨을까요? 하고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야, 너 참 잘했다. 그래, 넌 잘 될 줄로 난 알고 있었어. 그래, 너는 조금 더 겸손하게 살아라. 이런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인터뷰하는 도중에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번 주일에 교회 올 수 있니? 이렇게 아버지가 아마 자신에게 물어봤을 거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왜 그렇게 이런 대답을 했나 그 상황을 알아보니까 아버, 아버님이 굉장히 믿음이 좋으셨어요. 평생 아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탤런트 활동하고 연예인 활동하면서 이 교회를 잘 나가질 않는 겁니다. 아버지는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이 꼭 교회 가면 좋겠다. 교회 가면 좋겠다. 돌아가실 때도 그것을 유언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살아계신 동안은 응답이 되지 않은 거예요. 아들이 교회를 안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의 마음속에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신이 탤런트로 성공을 하고 이제 유명해지면서 아버지가 그리워지고, 아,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아버지가 기뻐하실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버지가 오늘도 나를 향해서 이번 주에 교회 올 수 있니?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마음에서 계속 울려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자녀를 향한 기도, 자녀를 향한 그러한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이제 행복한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았습니다. 오월에는 어린이 주일, 또 어버이 주일, 스승의 주일, 여러 가정을 이제 생각하는 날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가정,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할 때마다 지금은 잘 풀려지지 않고 지금은 잘 응답이 되지 않는 기도의 제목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향한 기도, 가족을 향한 기도가 다 하늘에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되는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꼭 기도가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의 순간에 또 고난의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래서 그런 말씀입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어요. 첫 번째로 여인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 오늘의 본문은 한 여인이 나와서 등장을 하는데 이 여인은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남편이 일찍 죽었어요. 그 남편이 죽으면서 빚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빚을 갚을 수 있는 경제적인 여력이 없었어요. 그런데 빚을 갚지 못하니까 돈을 꾸어준 사람들이 찾아와서 너 빚을 갚지 못하니까 너희 두 아들을 내놔라 하고 아들을 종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사 장 일 절 말씀은 그렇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이 여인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한 거예요. 말씀에 나와 있는 그대로 빚이 남겨져 있습니다. 빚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빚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찾아와서 돈을 갚아라. 돈을 갚지 못하면 너희 두 아들을 내놔. 내가 종으로 팔 것이다. 이 여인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경제적인 고통을 겪거나 육신의 고통을 겪거나 아니면 말 못할 사정 때문에 눈물 날 만한 그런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가 많이 있어요. 이 여인의 상황이 딱 그렇잖아요. 일찍 남편이, 남편을 잃는 그러한 상실의 고통을 이제 겪게 되었어요. 그런데 빚을 떠안아서 경제적인 고통까지 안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난의 고통으로 또 가정의 여러 가지 아픔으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다른 것들은 다 잃어버렸어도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선지자인 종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엘리사에게 간절히 간청하는 겁니다. 엘리사 선생님, 당신의 제자 나의 남편이 당신을 잘 따르고 하나님을 잘 따랐다는 것을 당신은 알지 않습니까? 저를 도와주세요. 내가 일어날 수 있도록 방법을 열어주세요 하면서 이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갔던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사람만 의지하지 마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도움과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여러분 간구하시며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망의 순간, 벼랑 끝에 섰을 때 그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어둠 가운데 빠졌을 때 우리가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솟아날 구멍이 생기게 되고 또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덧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은혜를 여러분 꼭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 문화체육부 장관, 아, 차관이었던 박선규 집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이제 국회의원까지 역임을 했는데 이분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박선규 집사님은 어려서 전라도 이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제 전라도, 전라도 이리에서 사남매 가운데 둘째로 태어났어요. 아버지가 이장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이 아버지가 좋은지 동네 사람들이 농사를 짓는데 농사 물품을 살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이제 그 이장이 보증을 서가지고 물품을 다 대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을에 가을 거지가 되면 그 이제 돈 빚진 것을 다 갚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했는데 이 아버지가 어느 날 사고로 돌아가시게 된 겁니다. 이 박선규 집사님 나이가 세 살. 위로는 형이 하나 있고 밑으로는 또 동생들이 있는 거예요. 연년생으로. 그런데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그 이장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보증 쓴 그 이장, 이장 아버지에게 다 빚을 그냥 떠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하고 땅하고 다 팔아가지고 빚을 다 갚아주고 이제 남은, 남은 것이 뭐냐면 고구마 두 가마니. 다른 것은 하나 아무것도 없어요. 고구마 두 가마니 가지고 그는 사남매를 끌고 서울로 상경해서 신길동의 달동네에 정착을 했답니다. 그리고 그 달동네에서 이 어머니가 얼마나 힘겨운 삶을 살았는지 몰라요. 눈물겨운 삶을 살았는데 연탄가스로 인해서 몇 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 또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들어오니까 엄마가 밤새 끙끙 앓는 거예요.
이 박성규 어린 아이가 방에 누웠는데 끙끙대는 소리가 나서 깨어보니까 엄마가 아파가지고 막 앓고 있는 겁니다. 홀로 사남매를 키우려고 너무 힘들게 애쓰는 거예요. 그런데 끙끙 앓다가도 아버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사남매를 지켜주세요. 밤새도록 어머니가 기도하는 겁니다. 자다가 중얼중얼 소리 나서 일어나 보면 어머니가 기도하고 있고, 또 주일이면 어김없이 교회 가서 함께 예배드리고, 이렇게 믿음 생활을 충실하게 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신음 같은 기도, 또 흐느끼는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며 이 박성규 어린이는 잘 자랐고 결국 국회의원 또 이렇게 차관까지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역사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신 아버지 하나님, 두 번째 여인에게 남아있는 희망입니다. 여인에게는 남아있는 희망이 있었어요. 엘리사가 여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도움을 줄 텐데, 줄 텐데 너희 집에 남아있는 것이 뭐가 있냐. 오늘 본문의 사 장 이 절 말씀 보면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여러분, 좀 이상한 질문을 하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이 여인이 도움을 구했으면 너 뭐 필요하니? 내가 뭘 도와줄까? 어떤 거 원하니? 이렇게 물어봐야 맞는 거잖아요. 근데 뭐라고 지금 묻고 있어요? 너희 집에 남아있는 게 무엇이냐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는 기름 한 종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부족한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지 않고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 엘리사가 묻고 있는 것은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있는 것 때문에 감사하면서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래요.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을 잃지 않고 있으면, 작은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들어 바다로 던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여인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 선지자가 물어본 거예요.
성경 말씀에도 보면 이와 비슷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가 이제 자신이 남아있는 마지막 밀가루 한 움큼 또 약간의 기름으로 엘리야를 대접했을 때에 삼 년 반의 가뭄 속에서도 식량이 떨어지지 않는 은혜를 경험했어요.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육 장에는 예수님께서 광야에 남자만 오천 명 모였을 때 그들을 먹이려고 오병이어를 가지고 축사하며 기도했을 때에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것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없는 것을 자꾸 찾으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감사해야 되는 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어딘가 부족하고 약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막 불평할 때가 많지만 그것 말고 나머지 건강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불편한 것이 있지만 다른 것들에게 다른 것에 건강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감사의 기도를 보시고 나머지 아픈 부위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더 큰 것을 구하고 무엇보다 내 마음속에 있는 작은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요 여러분, 작은 믿음만 있으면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사 선지자가 이 여인에게 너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믿음을 물어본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희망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꼭 마음에 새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희망 예수 그리스도. 그래요 여러분, 다른 것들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희망이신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꼭 필요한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 장 삼 절 말씀 보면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아멘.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가서 이웃집에 가가지고 이웃, 이웃집에게 그릇을 빌려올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빌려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빌려온 곳에 기름을 남은 한 종기에 기름을 부으니까 기름이 계속 나오고 또 계속 나오고 불은 죽죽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빌려온 그릇에 기름이 가득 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릇을 최대한 많이 빌려와라 하는 것은 믿음의 분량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 가지고 내가 빌려올 수 있는 최대한도로 많이 빌려오면 오면 그 믿음의 크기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역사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간장 종지가 같으면 안 되는 거예요. 큰 항아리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커야 돼요. 우리의 희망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은혜가 커야지 하나님께서 그 우리 믿음의 항아리에 놀라운 역사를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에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우리의 믿음의 입을 크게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고기 잡을 때 밤새도록 그물을 쳐도 물고기가 안 잡혔어요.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믿음으로 그물을 내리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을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문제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믿음의 문제예요. 믿음의 분량을 크게 하면 아무리 어려운 시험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절망에서부터 희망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제가 알고 지내는 어, 남아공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제 남아공 선교사님, 남아, 남아프리카 공화국이죠. 아프리카의 최남단에 있는 남아공 선교사님하고 제가 알게 됐어요. 제가 뭐 그 나라에 가보지 못했지만 그분이 꼭 한국에 돌아오시면 함께 교제하고 나누는데, 이분이 아프리카에서 열심히 선교를 하고 남아공에서 특별히 학교 사역을 했어요. 학교에 들어가서 아이들에게 이제 교회 믿음에 대한 그러한 선교 활동을 벌였는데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코로나 환자가 너무나 많이 급증한 거예요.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고 그 나라에서 선교사들을 다 각 자신의 나라로 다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이제 대한민국에 돌아와서 코로나 기간 내내 대기하고 있다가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서 다시 남아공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가보니까 나라가 아직 안정이 안 돼서 치안이 안 좋은 거예요.
치안이 안 좋아서 길거리를 마음대로 걸어가지를 못합니다. 이런 깡패들과 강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마트를 가도 꼭 자동차를 타, 타고 가야 되고 학교에 가도 자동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자동차가 필수인데 남아공에 돌아가 보니까 가지고 있던 자동차가 이 사람들이 다 그냥 훼손시켜 버린 거예요. 자동차가 없어가지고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선교 편지를 보내셨어요. 이렇게 메일로 해가지고 목사님 함께 기도해 주세요. 남아공에 돌아오니까 치안이 너무 안 좋은데 자동차가 꼭 필요한데 중고 자동차를 사야 되는데 우리 선교사님, 어, 선교사 내가 어, 자동차를 살 수 있도록 이런 기반이 마련될 수 있도록 목사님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고 이제 저에게 선교 편지를 보내서 함께 기도하고 있었는데 기도한 지 며칠 안 됐어요. 일주일 안, 안 됐는데 이제 어떤 권사님이 저에게 찾아오셔서 목사님, 제가 이번에 여행 적금 들은 게 만기가 됐는데 탔는데 여행 갈 마음이 생기지가 않고 이거 어디에 꼭 필요한 곳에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요. 목사님 어디에 쓸 데가 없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요 권사님? 그 돈이 얼만데요? 물어보니까 그 남아공 선교사님이 자동차를 살 가격하고 금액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 사실은 남아공에 자동차를 살 이런 일이 있는데 권사님 그쪽에 헌금하시겠어요? 아, 해야죠. 해가지고 그 선교비를 보냈어요. 이 선교사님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시면서 이제 학교에 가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선교사님이 저에게 다시 이제 편지를 보내시기를, 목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선교비를 통해서 중고 자동차를 잘 구입하고 그걸 타고 다니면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꼭 채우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는 선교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남아있는 기름 한 그릇, 작은 믿음도 필요한 거예요. 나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절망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남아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또 결국 우리로 하여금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요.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열왕기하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에 보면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그릇을 빌려온 곳에 계속 다른 기름을 부으니까 기름이 계속 넘치도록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름을 팔아가지고 빚을 다 갚게 되었고, 또 빚을 갚고도 금액이 남아서 그것으로, 그것으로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뭔가 부족해서 어려울 때가 있어요. 건강이 부족하고 재정적으로 부족하고 사랑이 부족해서 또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방법으로 채우겠습니까? 때로는 사람의 힘으로 안 될 때가 많아요. 우리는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내게 남아있는 그런 작은 믿음 하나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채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절망에서 희망으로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채우시는 하나님, 절망 가운데 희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꼭 붙잡고 작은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사와 한 여인의 말씀을 통해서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 절망 가운데 희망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를 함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없는 것으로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있는 것으로 감